제6장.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과 그 나머지 우리의 원수들이 내가 성벽을 건축하여 허물어진 틈을 남기지 아니하였다 함을 들었는데, 그때는 내가 아직 성문에 문짝을 달지 못한 때였더라. 산발랏과 게셈이 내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오노 평지 한 촌에서 서로 만나자.
하니 실상은 나를 해하고자 함이었더라. 내가 곧 그들에게 사자들을 보내어 이르기를 내가 이제 큰 역사를 하니 내려가지 못하겠노라. 어찌하여 역사를 중지하게 하고 너희에게로 내려가겠느냐 하매 그들이 네 번이나 이같이 내게 사람을 보내되 나는 똑같이 대답하였더니 산발랏이 다섯 번째는 그 종자의 손에 봉하지 않은 편지를 들려 내게 보냈는데 그 글에 이르기를
이방 중에도 소문이 있고 가스무도 말하기를 너와 유다 사람들이 모반하려 하여 성벽을 건축한다 하나니 네가 그 말과 같이 왕이 되려 하는도다. 또 네가 선지자를 세워 예루살렘에서 너를 들어 선전하기를 유다의 왕이 있다 하게 하였으니 지금 이 말이 왕에게 들릴지라. 그런즉 너는 이제 오라, 함께 의논하자.
하였기로 내가 사람을 보내어 그에게 이르기를 네가 말한 바 이런 일은 없는 일이요 네 마음에서 지어낸 것이라 하였나니 이는 그들이 다 우리를 두렵게 하고자 하여 말하기를 그들의 손이 피곤하여 역사를 중지하고 이루지 못하리라 함이라. 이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하였노라.
오늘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 날에도 예배 자리를 사모하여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가 느헤미야 6장까지의 내용을 살펴보면서 예루살렘 성벽을 건축하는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대적들로부터 끊임없는 방해와 공격을 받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성벽을 건축하는 유다 백성들을 조롱하기도 하고 기습 공격을 준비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대적의 방해와 공격은 유다 백성들에게 해당되는 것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저와 성도님들의 삶 속에도 대적들의 공격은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유다 백성들이 계속되는 대적의 방해와 공격 속에서도 어떻게 하나님을 의지하였는지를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도우시고 보호하셨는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본문 1절과 2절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과 그 나머지 우리의 원수들이 내가 성벽을 건축하여 허물어진 틈을 남기지 아니하였다 함을 들었는데 그때는 내가 아직 성문에 문짝을 달지 못한 때였더라. 산발랏과 게셈이 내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오노 평지 한 촌에서 서로 만나자니 실상은 나를 해하고자 함이었더라. 이제 유다 백성들이 예루살렘을 건축하는 일이 막바지에 이르렀습니다. 성벽은 모두 연결되었고 이제 마지막 성문을 다는 일만을 남겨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이면 대적들이 낙심하고 포기할 만도 한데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어떻게든 성벽이 완성되는 것을 막아보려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2절을 보시면 산발랏과 게셈이 느헤미야에게 오노 평지 한 촌에서 만나자고 합니다. 근데 이 오노 평지가 어디냐 하면은 예루살렘에서 그렇게 가까운 곳이 아닙니다. 예루살렘은 완전히 내륙이고 그 안쪽에 들어가 있는데 오노 평지는 지중해 바다 쪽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성벽 건축을 감독하고 있는 느헤미야에게 그곳까지 오라는 것 자체가 사실은 터무니없는 요구인 것입니다. 이들이 이런 요구를 하는 이유는 그곳에서 느헤미야를 죽이기 위해서였습니다. 만약 죽이는 데 실패한다고 하더라도 왔다 갔다 하는 데만 해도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그것만으로도 대적들은 원하는 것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아니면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에 없는 동안 어떤 계획을 세우려 했던 것인지 실행하려 했을지도 모릅니다. 이런 것을 보면 믿는 사람들을 넘어뜨리려고 하는 일에 있어서 우리의 대적 마귀만큼 성실한 존재는 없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원수 마귀는 신자들을 안팎에서 지속적이고 집요하게 공격해 옵니다. 원수들은 정말 지치지도 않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끈질긴 공격에도 넘어지지 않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도움과 방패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시편 115편 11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의지하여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께서 느헤미야의 도움과 방패가 되어주시는데요. 2절 마지막 부분을 보면 느헤미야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실상은 나를 해하고자 함이었더라. 느헤미야가 대적의 의도를 완전하게 파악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새가 보는 데서 그물을 치면 헛일이라는 전도서 1장의 말씀처럼 원수들이 제 아무리 꾀를 내어도 여호와께서 그 계획을 피하시면 그것은 헛일이 되는 것입니다.
열왕기하 6장을 보시면 이스라엘과 아람이 전쟁을 하는데 아람 왕이 세우는 계획을 이스라엘이 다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람 왕이 처음에는 이스라엘과 내통하는 첩자가 있는가 했는데 한 신하가 왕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선지자 엘리사가 왕이 침실에서 하신 말씀을 이스라엘의 왕에게 고하나이다. 누가 엘리사에게 아람 왕이 침실에서 한 이야기까지도 알게 하셨겠습니까? 저와 성도님들에게도 원수들의 악한 계획을 무력화시킬 수 있는 지혜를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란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느헤미야 또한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이들의 악한 의도를 알고 그들의 요구에 응하지 않는 것을 3절과 4절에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여기서 포기할 대적들이 아닙니다. 산발랏과 게셈이 성벽 건축을 그치게 하기 위해서 또 다른 계획을 세우는데요. 5절에서 7절까지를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산발랏이 다섯 번째는 그 종자의 손에 봉하지 않은 편지를 들려 내게 보냈는데 그 글에 이르기를 이방 중에도 소문이 있고 가스무도 말하기를 너와 유다 사람들이 모반하려 하여 성벽을 건축한다 하니 내가 그 말과 같이 왕이 되려 하는도다. 또 내가 선지자를 세워 예루살렘에서 너를 들어 선전하기를 유다의 왕이 있다 하게 하였으니 지금 이 말이 왕에 들릴지라. 그런즉 너는 이제 오라 함께 의논하자 하였기로. 느헤미야에게 만나자고 했는데도 만나지 않으니까는 만날 수밖에 없는 이유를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세운 작전이 느헤미야를 반역자로 모함하는 것입니다. 산발랏이 느헤미야가 페르시아에 반역하여 스스로 왕이 되려 한다는 내용의 편지를 봉하지 않고 유다 백성들에게 전해 주었습니다. 봉하지 않았다라는 것은 다른 사람들이 편지의 내용을 볼 수 있도록 했다는 것입니다. 느헤미야의 입장에서는 이러한 소문이 퍼지게 된다면 총독의 지위가 위태로울 뿐만 아니라 목숨까지도 위험할 수 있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산발랏은 느헤미야가 이런 억울한 상황을 해명하기 위해서라도 자신을 만나러 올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아니면 자신을 모함하는 것을 따지기 위해서라도 찾아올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찾아오면 그때 느헤미야를 처리해버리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없는 말로 다른 사람들을 모함하는 일이 저와 성도님들의 주변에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억울한 일을 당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러한 악한 계획에 대처하는 방법이 시편 37편 7절에서 8절에 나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성도님들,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것 때문에 화낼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잠시 후면 그들을 멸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잠시 후에는 악인이 없어지리니 내가 그곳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아멘. 느헤미야는 산발랏이 자신을 모함하였지만 그것 때문에 두려워하거나 억울해하거나 분노해하지 않았습니다. 8절을 보시면 내가 사람을 보내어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말한 바 이러한 일은 없는 일이요 내 마음에서 지어낸 것이라 하였나니 라고 합니다. 느헤미야가 이렇게 대처하는 것은 이번에도 산발랏의 의도를 알았기 때문입니다. 산발랏은 느헤미야가 왕이 되려 한다는 소문 때문에 느헤미야와 유다 백성들이 두려워하여 성벽 건축을 멈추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백성들이 동요하지 않도록 의연하게 대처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대다수의 사람들은 막상 이렇게 억울한 일을 당해보면 느헤미야처럼 잘 되지를 않습니다. 평정심을 유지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특히 바르게 살아온 사람일수록 이런 말도 안 되는 흑색 선전을 당하게 되면 손발이 부들부들 떨려서 일이 잡히지 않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런데 느헤미야는 이런 참을 수 없는 도발 앞에서도 두려워하거나 분노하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그 대답이 9절의 마지막 부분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느헤미야는 이렇게 기도한 것입니다. 성도님들, 느헤미야라고 해서 끊임없는 공격을 당해도 아무렇지 않았을 리가 없습니다. 느헤미야가 왜 억울하지 않았겠습니까? 왜 두렵지 않았겠습니까? 그럼에도 느헤미야가 넘어지지 않을 수 있었던 이유, 힘을 낼 수 있었던 이유는 기도로 하나님의 강한 손을 의지하였기 때문입니다. 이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성도님들의 삶에도 힘든 일이 있고 억울한 일이 있고 두려운 일이 있을 때도 그럼에도 우리가 넘어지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이렇게 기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비록 짧지만 이 기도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모습이 너무나 잘 드러나고 있는 그런 기도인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성도님들 또한 이 기도를 통해 우리의 도움과 방패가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원수의 공격을 넉넉히 이기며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